네, 아시아 지역의 이슈를 키워드와 관련 검색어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본 쪽의 소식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인데요. 일본의 아베 총리가 에너지 외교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라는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아베 총리가 싼 에너지를 확보하라라는 기조 아래서 에너지 외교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아베노믹스가 엔저로 가속화가 되면서 수입에 의존하는 에너지 가격이 오를 경우에 전기요금과 서민의 생활 물가가 인상으로 이어지기 때문인데요. 일각에서는 아베노믹스의 부작용이 일 것이라고 우려를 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이 때문에 에너지 가격 억제가 아베노믹스의 성패를 좌우할 수 있는 과제로 떠올랐는데요. 이에 따라서 아베 내각이 지난 십구 일에 출범을 시켰습니다. 네, 에너지 관계각료 회의를 출범시키는 행위를 보였는데요. 에너지를 보다 싼 가격으로 안정적으로 조달하기 위한 전략을 세우기 위해서입니다. 일본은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 이후에 화력발전에 전적으로 의존하면서 액화천연가스와 석탄 수입이 급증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엔저까지 겹치면서 연료비 도입 비용이 더욱 커지자 전력회사들은 사월부터 잇따라 전기요금을 인상할 계획입니다. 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아베 총리가 각계각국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몽골과 러시아, 사우디아라비아 등을 방문할 계획인데요. 이에 따라서 에너지 외교에 총력을 기울일 전망입니다. 몽골은 세계 유수의 탄광 개발이 진행 중이고요. 러시아와는 엘엔지, 이 액화천연가스 수입 가격 인하를 논의할 계획인데요. 아베 총리는 지난 이월에 미국에서 오바마 대통령을 만났을 때는 셰일가스 공급을 요청한 바가 있습니다. 미국의 셰일가스 수출이 실현이 되면 일본은 지금의 엘엔지의 삼분의 이 가격으로 조달이 가능해지는데요. 아베 총리는 이를 무기로 러시아와의 엘엔지 가격 흥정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어서 두 번째 키워드 살펴보겠습니다. 중국 쪽으로 넘어가 볼 텐데요. 중국에서 한자녀 정책이 없어질 것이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관련 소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국이 삼십 년 이상 유지해왔던 한자녀 정책을 곧 전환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전인대 이후에 인구 정책을 주관해왔던 가족계획위원회와 위생부가 통합이 됐는데요. 새롭게 국가위생계획출산위원회로 조직이 바뀌면서 새로운 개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 요지일까요? 네, 일자녀 정책에서 출산 장려 정책으로 방향을 선화, 전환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유는 오십 년 만에 처음으로 이 노동인구가 작년에 삼백사십오만 명이 감소하기 시작했는데요. 한자녀 정책이 바뀌지가 않는다면 납세자와 연금 수급자 비율이 현재 오 대 일에서 이천삼십 년엔 이 대 일로 하락하게 됩니다. 또 최근 상하이 등 대도시의 출생률을 살펴보면요. 영 점 칠 명에 불과해서 세계에서 가장 낮은 수준에 들어가고 있고요. 일가구 이자녀 정책을 인정해도 인구가 급격하게는 늘어나지 않을 전망입니다.
이 때문에 일각에서는 이천십오 년에는 이자녀 정책을 전면 시행하고요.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육 년엔 출생 인센티브를 실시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인구 정책을 바꾸지 않는다면 인건비 상승과 또 공장의 해외 이전 등으로 경기 침체가 장기화될 것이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한자녀 정책이 바뀌게 되면 어떤 업종이 혜택을 보게 될까요? 살펴보면요. 출산용품과 유아용 식품, 그리고 의류, 문화사업 등의 훈풍이 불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네, 매년 출생아 수가 천백만, 천백만 명이 추가로 돼서 이 삼사백만 명이 더 늘어나는 형태가 되는데요. 이 전자제품이나 학습지, 승용차 시장 같은 경우에도 호재를 누릴 전망입니다. 인구 정책이 바뀌면 이 향후 사회 보장 비용이 덜, 덜 들어가게 되고요. 남아 선호 사상도 수그러들 전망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남자 다섯 명 중에 한 명은 결혼을 할 수 없는 성비 불균형도 조금 교정이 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아시아 지역의 이슈를 키워드와 관련 검색어를 통해서 살펴봤습니다.